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금전운이 특히 강한 띠 네 개 알려드릴게요. 혹시 내 띠가 있을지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, 용띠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기회투자 확장 운이 활짝 열리는 해예요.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금전운도 강해지고 새로운 제안이나 협업을 잘 잡으시면 수익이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말띠입니다. 자기 해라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요. 이천이십육 년 말띠는 변화가 돈이 되는 해예요. 이직, 부업 시작, 직무 전환 같은 변화가 수입 구조를 아예 새롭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. 세 번째, 돼지띠입니다. 겉으로 티는 안 나지만 꾸준히 돈이 모이는 운세예요. 적금, 장기 투자, 부동산처럼 오래 가져가는 방식이 특히 유리합니다. 충동 소비만 줄이면 실속 있는 재물운을 누릴 수 있어요. 네 번째, 개띠입니다. 파트너십, 고객, 계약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해예요. 협업거래처 단골 손님이 늘어나면서 수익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합니다. 영업이나 홍보에 조금 더 힘을 주시면 매출 상승폭도 커질 수 있어요. 정리하면 용띠, 말띠, 돼지띠, 개띠 순으로 이천이십육 년 금전운이 특히 좋은 해입니다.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알려드릴게요.